자, 지금 제주 참다래 맛있게 보이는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뉴질랜드에서 나오는 그 키위, 제스프리 키위하고 맛은 거의 비슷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뉴질랜드에 수입되는 그 과일, 그 키위보다 당도가 훨씬 높고, 알도 크고, 예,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어,
이게 참다래하고 키위하고 어제 같은 종인데, 제주도에서 나오는 참다래는 뉴질랜드 제스프리 키위보다 당도가 제가 먹어봤을 개인적인 평으로 보면 훨씬 당도도 높고, 훨씬 아삭한 맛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우리나라에서 재배된 제주 참다래 키위랑 거의 뭐 흡사하네요.
예, 네.
그쵸?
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네, 똑같은데 국내산이고 맛도 참 좋고, 예, Brix도 몇 Brix 정도 나와요?
네. 네네. 네. 지금 확인했을 때는 한 12 Brix 정도?
아, 그 정도 높을 때, 예, 예, 그 정도 나오면 뭐 손색이 없겠네요.
최고 당도가 높을 경우는 12 Brix. 예. 네네.
그쵸?
그렇죠.
예, 예.
네.
가격도 지금 되게 저렴해요.
네, 가격대도 저렴하고, 사이즈도 좋고.
네. 네.
네.